네, 김상겸 박사님, 뱃살 빼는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체조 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?
네, 뱃살 빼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아주 간편하고 쉽게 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네.
벽에 손을 짚고 두 발을 편하게 선 뒤에 무릎을 천천히 올려주시는 겁니다. 이거를 하루에 1분씩 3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하나, 둘. 꼭 높이 올리시지 않더라도 뱃살을 빼기 위해서는 복근의 힘이 강화되는 것이 더 중요할 것 같기에 무릎을 이렇게 올리는 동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동작은 우리가 손바닥으로 무릎을 터치하는 동작이 있어요. 자, 무릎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편하게 이것도 높이에 따라서 낮게 할 수도 있고 힘이 많으시면 높게 할 수도 있습니다.
요거는 횟수로 하나요? 아니면 요것도 분으로
이것도 횟수로 해서 이것도 30번씩 3세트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30번씩. 네.
어렵지 않죠?
네. 그리고 다음 동작.
그리고 편하게 머리를 뒤로 깍지 낀 상태에서 옆으로 하나, 둘, 무릎 올리면서 이건 좀 힘들다면 꼭 무릎 많이 안 올리셔도 됩니다.
요것도 30회 하면 되나요?
이것도 30회에서 뭐 힘드시면 20회씩 3세트 하셔도 됩니다.
와, 이러면은 이제 그 뱃살, 일상 속에서 이렇게 또 운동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연속 동작으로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
네, 알겠습니다.
네.
하나,
예, 이러고 감사합니다.